안녕하세요. 올바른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최근 입주를 시작하고 있는 김포한강 듀클래스 지식산업센터의 어, 분양권 전매 매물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듀클래스는 김포에서 최초로 드라이브인 지식산업센터로 분양되었고요. 이 층에서 팔 층은 드라이브인 호실이고 구 층에서 십오 층은 섹션 오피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지금 외관 모습하고 일 층 공원 모습 보셨고요. 오늘 보시는 호실은 총 십오 층 중에 구 층에 위치한 세 개 호실입니다. 세 개 호실 합쳐서 오십삼 평 중형 사무실이고요. 현재 마이너스 프리미엄으로 나와 있는 매물이고요. 첫 번째 호실, 두 번째 호실 모습 보시고 계신데요. 전용 면적 열일곱 평 두 개 호실과 열아홉 평 한 개 호실, 세 개 호실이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. 어, 지금 보시면 서비스 발코니 면적 보시고 계시고요. 실외기 놀 수 있는 공간 모습 보시고 계십니다. 듀클래스는 호실당 냉난방기가 두 대 설치되어 있고요. 엘이디 등 시공되어 있습니다. 상하수도 관 모두 나와 있어서 싱크대 설치하고 사용하실 수 있어요. 바닥공사 모두 다 되어 있는 모습 보시고 계십니다. 보시는 호실은 열일곱 평이고요. 열일곱 평 두 개의 호실 있고요. 마지막으로 사이드에 위치한 코너 양창의 호실입니다. 이 호실은 전용은 열아홉 평이고요. 코너 양창으로 되어 있어서 뭐 뷰나 채광 뭐 말할 것도 없이 너무 좋은 호실입니다. 총 세 개 호실이라 가벽 철거 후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. 지금 보시는 뻥 뚫린 아주 그냥 속이 다 시원한 이런 뷰 보실 수 있는 그런 호실입니다. 듀클래스 김포한강 지식산업센터고요. 평당 분양가는 오백만 원대에 분양 받으실 수 있는, 사실 수 있는 기회고요. 지식산업센터라 대출은 팔십 퍼센트 이상 가능합니다. 현재 분양가 대비 마이너스 매매가로 나와 있는, 음, 위치도 아주 좋은 그런 세 개의 호실입니다. 어, 이 호실 자세한 분양가나 매매가, 뭐 부가세 금액 알고 싶으시면 연락주세요. 자세한 안내 가능합니다. 보신 매물 외에도 매매, 임대 매물 다량 보유하고 있습니다. 관심 있으신 입주 회사들 문의 기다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올바른 부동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